이렇게 쭉 따라 올라오시다 보면 황악산 삼천 미터 힘내세요라는 간판이 보이고요. 왼쪽에는 등산로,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운수암 주차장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가시다 보면 저쪽 보이는 오른쪽 길에서 빠지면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. 평길을 오 분 정도 따라오면 이렇게 황악산 정상 이 점 팔 킬로미터 표지판이 나고 이제부터 한 이삼십 분가량 이렇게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. 호흡은 이 정도고요. 계속 저렇게 나무 계단을 올라오시면 됩니다. 그냥 경사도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저는 저희 아들과 오빠의 안녕을 위해서 하나 이렇게 돌을 올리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돌을 올렸습니다. 이십삼 분 정도 오르막길을 오르면 이렇게 황악산 이 점 이 킬로미터가 나오고요. 저는 왼쪽으로 갈 거고, 어, 숨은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일 킬로미터 지점이고요. 제 시간으로 삼십삼 분 됐고요. 다시 아까 이 점 이 킬로미터에서 삼 분 정도 오르막길 있다 보면 일 분 정도 좀 평길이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다시 오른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다시 오르막길이 시작입니다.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겨놓고 개인적으로 너무, 어, 너무 아름다운 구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새소리도 너무 좋고, 어, 중간중간 보이는 시야도 좀 트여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비 온 뒤라서 그런지 엄청 수풀이 깨끗해요. 그래서 공기도 좋고 약간 습한 건 있지만, 어, 이 산책로, 이 등산로가 정말 아름다운 것 같다는 생각을 듭니다. 진달래가 지금 비를 맞아서 좀 이렇게 있고요. 중간중간 보시면 시야가 좀 보이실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제가 올라온 길이고요. 오늘 일출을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지금 해는 떠 있는 상황입니다.
이제 황악산 일 킬로미터 남았고요. 아, 저쪽에 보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걸 기준으로 저쪽에 이렇게 운해가 보여요. 네, 오늘은 오늘 아침에 좀 비가 왔는데 지금 해가 엄청 잘 뜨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정상에서도 운해가 보지, 운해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일 킬로미터 힘내겠습니다. 여기는 선유봉에서 본 정상입니다. 황악산은 이제 사백 미터 남았고요. 지금 하늘, 어, 너무 감사하게 지금 안개가 다 겹치고 있긴 한데 아직은 이쪽은 다 안개가 지금 있고요. 저의, 저를 봤을 때 오른쪽은 지금 이렇게 맑습니다. 하산 완료했고요. 여섯 시 반에 시작해서 정상까지 한 시간 반, 하산까지 한 시간 여유롭게 갔다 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혼자라서 그런 조금 많은 시간이 낭비되지 않았는데 사실은 올라갈 때 그렇게 뷰가 보이지 않았어요. 저는 안개 때문에. 그래도 저는 안전하게 하산했습니다. 어, 여기에서 시작해서 또 주차한 다음에 시작해서 정상까지 한 시간 반, 하산까지 한 시간 걸리는 상황이었습니다. 총 두 시간 반 정도 소요되었습니다.